자, 뒤로 기대세요. 힘들죠? 조금만 참으세요. 오늘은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앉아있지만 올 12월이 되면 폭신한 회전의자에 앉을 수 뭐다? 있지. 앉을 수 있어요. 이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1년 동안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폭신한 회전의자가 그만큼 우리들한테 보람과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겠죠. 그죠? 이 북한산을 오를 때 한 발에 북한산 백운대까지는 도저히 못 가지. 맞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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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가다 보면은 땀이 너무 많이 나. 그 깔딱고개 가면은 포기하고 싶은 것도 많이 들어. 그래도 그 묵묵히 참고 이겨내고 정상에 가면은 정상에서 그 서울 시내 경기도 이런 애를 한눈에 한 시야에 다 볼 수 있다. 노력 안 하면 그거 안 되는 거죠. 그죠? 자, 정리를 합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소유권 보존등기를 배웠거든. 그 소유권 보존등기는 미등기 부동산에 처음으로 하는 게 소유권 보존입니다. 소유권 보존등기 안 되는 게 있어요. 지분만에 보존등기는 안 됩니다. 부동산 일부에 보존등기는 안 됩니다. 이중에 보존등기는 안 돼요. 두 번째, 소유권 보존등기 대상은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원시취득, 시험하고 관계없죠. 하나는 직권 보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시법 시간에 직권으로 보존 등기하는 거는 두 개입니다. 두 개. 미등기 부동산의 법원의 소유권에 관한 처분에 대한 등기 촉탁이 있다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한다. 두 번째는 미등기 부동산 임차권 등기명령 촉탁이 있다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한다. 그 다음에 이제 규약상 공용부분 폐지거든. 그러면 공용부분을 전유부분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요걸 산 사람은 지체 없이 소유권 보존등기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 보존등기 신청인은 대장의 소유자, 판결서, 수용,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그러면 대장의 소유자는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갑입니다. 갑. 갑은 보존등기할 수 있다. 갑의 상속인은 보존등기할 수 있다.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갑으로부터 이전받은 자, 을입니다. 을. 을은 보존등기 신청할 수 없다. 을의 상속인은 보존등기 신청할 수 없다. 국가로부터 이전받은 자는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다. 미등기 부동산 포괄유정을 받은 포괄수정자는 자기 명의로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그게 하나.
두 번째는 판결서거든. 이때 판결은 형성판결, 이행판결, 확인판결을 불문합니다. 아무거나 돼. 그럼 여기서 키는 확인판결인데 이 확인판결은 토지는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걸고 건물은 시장군수구청장을 상대로 소송을 건다. 하나, 공유물 분할 판결 통과. 그러면 소유권 보존 등기 말소를 명한 판결서를 가지고 보존등기 신청할 수 뭐다 있다. 통과. 수용은 통과. 그 다음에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이 확인하는 서류를 가지고는 토지는 X, 건물은 O. 소유권 보존등기는 등기 원인, 원인일자를 기록하지 않는다. 그렇게 정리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 이전이거든. 이때는 이제 이런 말입니다. 거래가액이 있고 매매 목록이라는 게 있거든. 그 거래가액은 2006년 1월 1일 이후 매매계약서를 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거래가액을 등기합니다. 하는데 매매 목록을 첨부하면 거래가액은 등기하지 않아요. 왜? 목록 속에 거래가액이 나와 있거든. 매매 목록을 첨부하지 않았을 때 거래가액을 등기를 합니다. 매매 목록은 두 개 이상일 때 또는 한 개라 하더라도 수인과 수인 사이에서는 목록을 작성한다, 안 한다? 한다. 그 다음에 이제는 소유권의 일부 이전이거든. 쉬운 말로 말하면 지분을 매매할 수 있다. 지분은 전부도 매매가 되고 일부도 돼요. 2분의 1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2분의 1을 매매하는 거는 전부 이전. 2분의 1의 반 4분의 1을 매매하는 거는 일부 이전. 그럼 여기서는 지분이라는 말은 공동소유에서만 나오는 말이거든. 그럼 공동소유하면 공유가 있고 합유가 있거든. 그럼 딱 키를 잡을 때 공유는 지분을 등기부에 표시한다. 그러면 OOOO. 합유는 등기부에 지분을 표시하지 않는다. 그러면 XXXX 이런. 그 다음에 이제 합유자가 달라졌을 때는 이전 등기를 하느냐 변경 등기를 할 때는 변경 등기. 공유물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가면 공동신청이나 단독신청이나 할 때는 공동신청. 그렇게만 기억해두면 됩니다. 수용은 세 개를 딱 기억하면 되거든. 처음에 수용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은 단독, 재결의 실효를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은 말소는 공동, 수용의 등기 원인은 수용, 원인일자는 수용의 개시일. 하이라이트는 토지를 수용하면은 전부 다 그 부동산에 있는 등기는 전부 다 직권으로 말소를 하는데 안 하는 것 세 개. 수용되기 이전에 상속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은 말소하지 않는다. 지역권 말소하지 않는다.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재결로서 존속이 있는 것은 말소하지 않는다. 그러면 딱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진정명의회복은 공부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아까 갑이 을에게 가장매매를 했고 을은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했다면 요 갑에게서 을로 넘어갔던 등기를 말소를 해야 되거든. 그럼 저당권자의 승낙서가 들어가야 말소를 하는데 저당권자가 승낙서를 안 써줘요. 그러면 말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요 이전이 진정명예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이고 이거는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 원인은 기록을 하지만 원인 일자는 기록하지 않는다. 그래 기억해 두면 됩니다. 유증은 특정 유증은 등기를 해야 물권이 변해요. 포괄 유증은 등기를 안 해도 물권이 변해요. 유증은 단독 신청, 다시 계약이 아니지만 공동신청입니다. 그래서 유증자, 우리가 할 때 유언집행자가 등기 의무자, 수증자가 등기 권리자가 되어 공동으로 신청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속인의 유류분을 침해하는 등기라도 수리를 한다, 한다, 한다. 그럼 여기서 키는 이제 딱 이걸로 튀기를 했습니다. 유증은 상속 등기를 거치고 가느냐 안 거치고 가느냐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이미 등기가 돼 있다면 포괄이든 특정이든 상속 등기 안 거치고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나 미등기 부동산은 특정 유증은 상속인 명의로 보류등기를 하고 수증자에게는 이전을 합니다. 이전. 포괄 유증의 경우에는 포괄 수증자 앞으로 바로 소유권 보류등기를 뭐다 한다. 유증은 죽어야 효력이 있으니까 사망한 때 효력이 발생하고 조건이 있다면 조건이 성취된 때 기한이 도래한 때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 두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환매거든. 소유권 이전 등기와 환매 특약 등기는 반드시 동시에 들어가야만이 등기를 해줘요. 이때 소유권을 넘기면서 도로 사오기로 특약을 맺거든. 그래서 환매 특약의 의무자는 매도인이 권리자, 매수인이 의무자. 그럼 을이 의무자입니다. 그럼 을은 아직까지 내 이름으로 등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등기필정보 없어요. 소유자는 갑입니다. 의무자는 을입니다. 그럼 을은 소유권의 등기 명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필정보도 인감 제출하지 않아. 그냥 간단하게 환매 특약은 인감과 등기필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과 환매는 반드시 동시에 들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신청서가 2개, 순위번호도 2개, 2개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 소유권 이전과 신탁이죠. 신탁. 그거는 등기는 2개지만 신청서는 몇 개? 하나. 순위번호는 몇 개? 하나. 이렇게 되요. 그럼 이제 환매.
환매 비용과 환매 대금은 돈이죠. 필요적 기대입니다. 환매 기간은 임의적 기대예요. 자, 그 다음에 환매권 행사가 있고 불행사가 있거든. 환매권을 행사하면 환매 특약은 직권말소, 불행사하면은 공동말소. 그렇게 정리를 해두면 돼요. 자, 그러면 신탁등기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는 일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하여 신청하여야 한다. 신탁재산에 속하는 부동산의 신탁 등기는 수탁자가 단독 신청한다. 수탁자가 단독 신청하지 않으면 위탁자, 수익자가 대위 신청할 수 있다. 요때 동시 신청은 동시인데 대위 등기를 동시에 한다면 OX다 X. 그러면 다 가세요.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과 신탁은 신청서는 하나, 순위번호는 하나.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과 신탁을 할 때 신탁 원부가 있거든. 그 신탁 원부는 부동산에 10개라면 신탁 원부도 몇 개? 10개. 수탁자가 여러 명일 때는 합유로 등기한다, 공유로 등기한다, 합유. 그럼 합유자가 변하면 이전을 한다, 변경을 한다, 변경. 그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등기거든. 그 가등기는 법에 이렇게 나와요. 부동산 등기법상 등기할 수 있는 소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권리질권, 채권, 담보권의 설정, 이전, 변경, 소멸의 청구권을 보존할 목적으로 하는 예비등기다. 이래 나와. 그래서 등기할 수 있는 8개는 전부 다 가등기가 됩니다. 그래서 조심해 둘 때 소유권 보존의 가등기는 없어요. 처분의 가압류의 가등기는 없어요. 그걸 기억해 두면 돼요. 그러면 이제 가등기 대상이 나오거든. OX로 탁탁 가면 됩니다. 갑골구는 O, 표제부는 X, 처분금지 가처분은 O, 본등기 금지 가처분은 X, 지분의 본등기는 O, 전부에 대한 본등기는 X, 가등기의 가압류는 O, 가압류의 가등기는 X. 그럼 시기부 정지조건부는 O, 종기부 해제조건부는 X, 확정될 O, 불확정될 X, 채권은 O, 물권은 X, 청구권이 있으면 O, 없으면 뭐다? X, 사인 증여 O. 유증은 사망을 해야 가등기가 됩니다. 생존 중에는 가등기 할 수 뭐다? 없다. 자, 그 다음에 가등기를 신청할 때는 딱 한 개씩만 외우면 돼요. 갑하고 을하고 공동 신청한다. 을이 갑의 승낙서를 들고 가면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 이제 키는 가처분은 촉탁, 가등기 가처분 명령은 단독. 그러면 이제 말소입니다. 갑하고 을하고 말소하면 돼요. 이때 갑이 말소할 때는 을의 승낙서를 들고 가야 돼. 을. 가등기 명인이 가등기를 말소할 때는 갑의 승낙서는 필요가 없고 인감증명서를 들고 가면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등기 얘기하면 본등기거든. 그래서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의 순위는 가등기 순위, 물권 변동은 본등기 순위. 가등기에서 본등기 할 때 제3취득자 X, 제3취득자의 승낙서마다 X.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할 때는 갑의 등기필 정보를 제출하지 을의 가등기필 정보를 제출하는 것은 뭐다? 아니다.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해도 가등기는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지, 안 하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딱 뭐 직권 말소입니다. 딱 할 때 일단 세 가지를 딱 합니다. 가등기가 소유권에 들어왔느냐, 용익권에 들어왔느냐, 저당권에 들어왔느냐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등기가 소유권에 딱 들어오면 소유권이든 소유권이든 다 죽는 거예요. 다 죽는데 안 죽는 거는 세 개. 그래서 해당, 전에, 대항 이러면 딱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용익권은 공부하기 쉬워요. 가등기가 용익권에 들어왔거든. 용익권과 용익권은 양립 안 되지. 그럼 다 죽어야 돼요. 용익권과 소유권, 저당권 처분에 대한 양립이 되거든. 말소하지 않아. 그 다음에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가거든. 저당권과 용익권 양립돼. 저당권과 소유권, 소유권, 저당권 처분 양립돼. 결론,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오면 말소되는 건 한 개도 없다. 이렇다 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네. 지금 약장사인 거예요? 정리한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있잖아요. 우리 이제 올달에 가면 저희 거의 등기 파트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등기 파트부터. 지적은 쉬운 거니까 마치도록 합니다. 고생했습니다.